하나, 먼저 돌려주고 돌아와서 휴지 잡고. 안녕하세요. 생각하는 물리치료사 변선생입니다. 오늘은 흉추의 가동성을 증진시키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컴퓨터와 핸드폰 이런 전자기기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구부정한 자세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구부정한 자세를 가지게 되면 목과 허리에 통증을 쉽게 유발할 수가 있는데, 이 통증을 발생시키는 원인 중에 구부정한 자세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구부정한 자세를 가지게 되면 흉추가 뻣뻣해지게 되는데, 우리 몸의 흉추는 기능학적으로 가동성을 많이 담당하는 관절입니다. 그 중에서도 회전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흉추는 위로는 목, 아래로는 허리, 옆으로는 어깨를 연결하고 있는 구조인데, 목이나 허리, 어깨가 움직일 때 흉추가 같이 움직여줘야 움직임의 완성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 흉추의 움직임이 좋지 않다면 목과 허리, 어깨에 많은 부담을 줄 수 있고, 이것을 반대로 말하면 흉추의 가동성이 좋아지면 목과 허리, 어깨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흉추의 가동성을 증진시키는 회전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흉추 회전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아주세요. 팔꿈치는 양쪽 무릎에 갖다 대고 왼쪽으로 회전 동작을 할 거면 왼손을 뒤통수에 붙여주면 돼요. 왼쪽 팔꿈치는 몸통과 일직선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마는 오른손에 붙여주고, 이제 이게 준비 자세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회전 동작을 해볼 건데, 팔꿈치가 천장을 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라가주면 돼요. 다시 내려갔다가 팔꿈치가 천장을 간다는 느낌으로 내려가고, 이 동작을 열 번 정도 해주면 됩니다. 자, 같이 해볼게요. 열 번. 자, 하나, 내려가고, 둘, 내려가고, 셋, 내려가고, 넷, 내려가고, 다섯, 내려가고, 여섯, 내려가고, 일곱, 내려가고, 여덟, 내려가고, 아홉, 내려가고, 열, 내려가고. 자, 반대쪽도 같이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내려가고, 넷, 다섯, 내려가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흉추 회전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이런 두루마리 휴지 다들 하나씩 가지고 계시죠? 이 휴지를 이용해서 이제 할 건데, 먼저 옆으로 누워주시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누워준 상태에서 두루마리 휴지를 위쪽 다리 밑에 놔줄 거예요. 이렇게 놔줄 건데, 아래쪽 다리는 일직선이 되도록 펴주고 위쪽 다리는 구십 도로 되게 만들어주고, 요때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무릎에 껴주면 돼요. 그리고 밑에 깔려있는 손은 앞쪽 방향으로 일직선으로 펴주고, 오른손도 손바닥과 마주치게 이렇게 준비 자세를 취해주면 돼요. 이제 여기서 왼쪽 손을 천장 방향을 지나서 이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갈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무릎이 두루마리 휴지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따라가면 안 돼요. 그래서 무릎으로 두루마리 휴지를 꽉 잡고 눌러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 동작을 열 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돌아오고, 둘, 갈 때 무릎이 두루마리 휴지를 계속 누르는 힘을 주고 있어야 돼요. 돌아오고, 셋, 무릎 두루마리 휴지 신경 쓰고, 넷, 다섯. 자, 무릎 떨어지지 않게 두루마리 휴지 눌러주세요. 자, 여섯, 일곱, 여덟. 무릎으로 두루마리 휴지를 눌러야 하체 쪽이 고정이 돼요. 아홉, 자, 열.
자, 반대쪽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반대쪽 하나, 둘, 무릎으로 두루마리 휴지 눌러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쓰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여덟, 아홉, 자, 마지막까지 무릎 신경 쓰고, 자, 열. 세 번째 흉추 회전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있는 두루마리 휴지 그리고 짐볼을 이용하면 됩니다. 짐볼이 만약 없을 경우에는 축구공과 농구공을 이용하시면 돼요. 먼저 벽면에 한쪽 무릎을 세우고 한쪽 무릎은 아래로 꿇고 옆으로 이렇게 자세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짐볼을 세운 무릎 안쪽에 놓고 무릎으로 공을 떨어뜨리지 않게 이렇게 누르는 힘을 주는 거예요. 두루마리 휴지는 벽면에 있는 손등으로 떨어뜨리지 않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리고 왼쪽 손은 오른손과 만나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두루마리 휴지를 떨어뜨리지 않고 왼쪽 손을 이대로 돌려서 반대쪽으로 가주시면 돼요. 다시 돌아오고, 그리고 이번에는 왼쪽 손으로 두루마리 휴지를 잡고 오른쪽 손은 벽면을 쓸면서 반대쪽으로 가주면 돼요. 다시 돌아와서 벽면에 있는 휴지를 잡고 반대쪽 손은 다시 돌아서 흉추를 회전시켜주면 됩니다. 열 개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먼저 돌려주고 돌아와서 휴지 잡고 반대쪽 손은 벽면을 쓸면서 돌려주고 다시 돌아오고 손등으로 휴지 잡고 둘, 셋, 휴지 잡고 벽면 쓸고 넷, 이때 무릎으로는 공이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고 있어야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무릎과 손 신경 써주고, 여덟, 아홉, 열, 이 동작을 반대쪽도 똑같이 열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흉추 회전 운동을 같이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알려드린 운동들을 자주 해준다면 목과 허리, 어깨 통증에서 벗어날 수 있고 구부정한 자세를 개선하는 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